안녕하세요. 왕초보를 위한 포토샵 CC 2020의 두 번째 챕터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전체 기능에 대해서 배우고 toolbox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toolbox에서 배우지 못한 기능 마저 배우고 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번과 동일하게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셔서 A4 사이즈 선택을 해주시고 방향은 세로로 설정을 해주시고 제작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제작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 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toolbox에 저번 시간에 하지 못했던 지우개 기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만약에 그림을 그렸다고 쳤을 때 이것을 다른 작업을 해가지고 컨트롤 Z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영어 E, 지우개를 눌러서 지우개를 똑같이 대괄호 왼쪽 오른쪽으로 이용을 해서 크기 조절을 가능하고요. 크기를 충분히 키워주신 다음에 지워주시게 되면은 지우개 역할이 가능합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레이어 창에서 지금 브러쉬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 레이어 창이 똑같이 지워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새로운 레이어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브러쉬로 그림을 그리고 또 지우개로 지워주시게 되면은 이 밑에 있는 채워져 있는 레이어는 남겨져 있기 때문에 삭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우개 같은 경우에도 내가 원하는 부분을 지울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라디언트 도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는 오른쪽에 이렇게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를 해주시고요. 그 밑에 있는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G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그라디언트 도구가 형성이 되는데요. 이 형성이 됐을 때 전경색과 그리고 배경색을 기준으로 이렇게 위에 그라데이션이 자동으로 형성이 돼요. 하지만 여기서 또 더블 클릭해서 색상을 바꾸시게 되면은 또 그 색상이 자연스럽게 적용이 됩니다. 또 여기 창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새로운 창이 뜨게 되는데요. 이 왼쪽에 있는 스포이드를 이용을 해서 원하는 색으로 지정이 가능하고 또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그 안에 들어가서 새로운 색상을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스포이드로 가능도 하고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또 원하는 색상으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과 끝이 만들어졌다면 가운데 휠을 왔다 갔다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그 왼쪽이 더 많은 영역을 차지하냐 아니면 오른쪽이 더 많은 영역을 차지하냐 이렇게 두 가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거의 대부분 50을 기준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걸 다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그 밑에 또 색상, 다르게 색상이 가능하고 또 이 가운데에 하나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스포이드가 하나 더 생성이 돼요. 똑같이 다른 색상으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정을 하시게 되면은 지정하는 만큼 또 가능하고 또 드래그해서 밑으로 끌어내리기만 하시면은 바로 삭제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라디언트 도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위에 사전 설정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시게 되면은 다양한 종류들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이제 형성이 돼 있어요. 이게 또 2020 버전부터 발전된 부분인데 실제로 있는 계열은 많지 않았지만 이렇게 2020 버전부터는 다양한 색상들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정하는 대로 색상이 이제 만들어질 수가 있고 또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지정을 하시고 그 지정된 색상으로 위에 있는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하나의 또 다른 게 추가가 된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추가를 하셔서 내가 원하는 색상대로 또 그라디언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 폴더를 한 번씩 다 보시고 이렇게 하나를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세요. 확인 누른 상태에서 이 레이어, 새 창 레이어에서 위에서 아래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방금 위에서 아래로 한 것도 되고 또 아래에서 위로, 또 대각선도 가능하고 반대로도 가능하고 이렇게 해서 화면 전체를 채워주는 역할도 하고 여기서 아까 그 영역 선택을 들어가서 사각형을 또 클릭을 해주시고 영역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영역을 만든 상태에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도 G를 눌러서 이 사각형 안에서의 그라디언트도 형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영역 자체는 제가 방금 한 그것은 레이어 전체를 움직일 수 있는 역할을 하지만 이렇게 영역 자체를 또 그라디언트를 통해서 변화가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하면은 또 새로운 레이어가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라디언트 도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른쪽에 있는 펜 도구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 핸들을 사용해서 패스 또는 모양을 만들기를 가능한 그런 도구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을 찍고 또 오른쪽에 점을 찍고 드래그를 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모양이 형성이 가능하고, Alt를 눌러주시고 여기 네모 박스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휠을 제거해 줄 수가 있어요. 휠을 제거하지 않고 간다면은 원하는 방향이 아닌 이 휠에 작동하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반드시 다음으로 가기 위해서는 Alt를 누른 상태에서 네모를 클릭을 해주셔야 되고, 또 다음으로 또 다음으로 이렇게 해서 반복을 했을 때 이렇게 하나가 형성이 됩니다. 그 상태로 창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패스 창이 있어요. 패스 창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작업 패스가 있고, 또 밑에 보시게 되면은 영역으로 바꿀 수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렇게 영역으로 바꾸시게 되면은 아까처럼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를 해서 색상을 채우거나 그라디언트를 만들거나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영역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펜 툴까지 알아봤고, 또 그 밑에 또 편집 쪽에서도 많이 쓰이는 텍스트 도구인데요. 여기서 이제 글씨를 써주게 되시면은 글씨가 됩니다. 이렇게 확대했을 때 글씨가 써져 있죠. 이 상태에서 얘의 크기를 조절하고 싶으면은 컨트롤 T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화살표 아래쪽을 이렇게 크게 키울 수 있고, 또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하나의 텍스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또 저는 아이콘이 없기 때문에 창에 들어가셔서 문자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문자창이 새로 뜨게 돼요. 이 문자창에서 지금은 굴림으로 되어 있지만 또 다른 글씨체를 다운받으셔서 또 새로운 글씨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그 옆에 또 굵기 조절이 가능하시고 또 그 밑에 색상, 화이트, 다른 색상까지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크기를 조절하는 건데요. 이 아이콘에 드래그를 해주시게 되면은 작게, 크게 휠로 변경이 가능하고 또 화살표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또 그 안에 6포인트부터 72포인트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또 여기를 드래그를 해서 실제 원하는 포인트를 입력을 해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행간. 이제 이렇게 해서 두 줄이 있는 경우 그 행과 행 사이의 이 간격을 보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전체를 드래그를 해서 10포인트 하시게 되면은 지금 엄청 좁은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늘리시게 되면은 행간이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무슨 포스터가 안에 있는 글을 쓸 경우, 텍스트를 쓸 경우에는 이 행간이나 이런 다른 기능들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은 그때 가서 또 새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텍스트도 써보게 되었고, 그 밑에 있는 거는 사각형부터 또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까지 이거는 아까 영역을 설정하는 도구와는 달리 실제 모양을 만드는 도구예요. 이렇게 사각형을 만드실 때도 Shift를 누르시게 되면 정사각형으로 변형이 가능하고, 옆에 있는 속성이 뜨게 되는데 속성에서 또 무슨 색으로 채울지 색 설정이 가능하고, 오른쪽에 있는 선 색상, 테두리 색상을 말하는데요. 이 테두리 색상도 보시게 되면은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픽셀을 키워주시게 되면은 테두리의 굵기가 조절이 가능하고요. 또 그 밑에 이 테두리를 기점으로 안쪽에 만들 거냐, 테두리를 기점으로 중간에 만들 거냐, 테두리 기점으로 바깥에 만들 거냐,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고, 만약에 선을 만드실 경우에는 이렇게 뚝 떨어지는 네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 또 다른 모양까지 이렇게 세 가지로 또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한 기능들은 또 기능들을 사용함으로써 이제 배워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까 확대와 축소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확대와 축소를 한 상태에서 만약에 확대를 했을 때 이 상태에서 위에 있는 위쪽 공간으로 가고 싶을 때 다시 축소를 해서 위에 있는 공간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스페이스만을 이용을 했을 때는 이렇게 화면 자체를 움직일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축소하고 확대하고 스페이스로 움직이고 이렇게 세 가지는 화면을 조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른쪽에 있는 레이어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레이어를 복제하는 방법은 컨트롤 J를 눌렀을 때 레이어가 복사가 됩니다. 실제 이 화면에서 Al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똑같이 복제가 가능한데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오른쪽에서 컨트롤 J를 눌렀을 때 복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를 그룹화시키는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이 패널 안에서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은 그 원하는 레이어를 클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는 원하는 레이어의 처음과 끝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단일로 이렇게 띄엄띄엄 선택을 하고 싶으면은 컨트롤을 눌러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그렇지 않고 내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전체를 모두 다 클릭하고 싶으면은 컨트롤을 누르고 하나하나 클릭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체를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처음과 끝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컨트롤과 Shift를 이용을 해서 선택을 해주셨으면은 컨트롤 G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하나의 그룹이 됩니다. 그래서 이 그룹은 여기 한글 부분을 더블 클릭했을 때 이름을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엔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 반대로 그룹을 해제시키는 방법은 아까는 컨트롤 G였지만 컨트롤 시프트 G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아까처럼 레이어로 다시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 가지 물체가 있을 경우에는 그룹을 시켜서 그 그룹은 같이 움직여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단일로 있을 때는 하나를 클릭하면 그 하나만, 또 하나를 클릭하면 그 하나만 이렇게 움직여지지만 이것을 그룹을 시켰을 때는 그 그룹 전체가 이렇게 움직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아까처럼 레이어 자체의 이름을 바꾸고 싶으면은 이 상태에서 이름 부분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 이름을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이어 전체의 또 기능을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 밑에에 맨 왼쪽에 있는 기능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에서 많이 쓰이는 기능이라고 보실 수 있고, 그 오른쪽에 있는 것은 마스크라는 기능인데요. 이 마스크의 기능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자면은, 만약에 새로운 레이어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쳤을 때 이렇게 새로운 레이어가 있으면은 이 레이어에서 마스크를 추가를 해서 여기서 B, 브러쉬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브러쉬가 형성이 됩니다. 이때 왼쪽에는 그 전에 있던 색상이 아니라 화이트랑 블랙 이렇게 두 가지로 뜨게 되는데요. 먼저 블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물체를, 마스크 씌워진 그 물체를 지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화이트일 경우에는 다시 생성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지우개에 대해서 배웠지만 저희가 지우개를 쓰게 되면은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마스크를 씌워서 여기서 수정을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이렇게 지워진 부분도 마스크를 이용을 해서 다시 생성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마스크의 첫 번째 기능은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기능이라는 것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설명해 드릴 기능은 레이어의 위치인데요. 지금 이 레이어는 맨 위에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맨 위에서 맨 아래로 이것을 키보드로 변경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컨트롤 대괄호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은 한 칸씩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또 반대로 컨트롤 대괄호 왼쪽을 누르게 되면은 한 칸씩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아까처럼 맨 위, 맨 아래로 변형을 시키고 싶으시다면은 컨트롤 대괄호 오른쪽 왼쪽에서 Shift까지 눌러주시게 되면은 컨트롤 Shift를 누르고 대괄호 왼쪽 오른쪽을 했을 때 맨 위와 맨 아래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많은 레이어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작업을 할 때는 그때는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옮기는 것보다는 키보드를 이용을 해서 옮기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시간이 단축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clipping mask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새 layer를 추가하고 그 위에 다른 원형 layer를 만든다고 쳤을 때 이 원형 layer가 이 네모랑 겹치는 이 부분만 보이고 싶다 했을 때는 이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지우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 layer가 이 layer에 속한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clipping mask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먼저는 컨트롤, Alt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layer와 또 clipping mask를 넣고 싶은 layer 그 사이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렇게 아이콘이 뜨게 됩니다. 이 아이콘이 뜰 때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clipping mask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이렇게 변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toolbox의 기능에 대해서 마저 알아봤고 오른쪽에 있는 layer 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음 시간까지는 toolbox와 layer 창을 많이 기능을 써보고 복습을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